자연스러운 인체 그리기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저 야매 안 합니다. 아시죠? 기본기부터 진짜 현장에서 효과 본 것만 알려드립니다. 수백 명 가르쳐보고 최소한. 진짜 꼭 바뀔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근데 님들이 좋아하는 거 뭔지 알아요. 아니, 내가 경력이 몇 년인데 알지. 그리고 저도 그걸 좋아했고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저도 똑같이 생각했었겠죠. 저 태어나자마자 강사가 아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싸한 그림 끄적끄적끄적 이제 막 강사가 이제 그리죠. 자기 그림 그리면서 전후 눈으로 막 보여주고 내 거 그리거나 아니면 학생을 가져와서 이렇게 그려줘서 막 바뀌는 거 보여주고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막 이런 거 하고 따라 그리게 하는 거 되게 좋겠죠. 보면은. 그거 십 년 넘게 강의하면서 저도 많이 해봤고요. 근데 경험상으로 과학적으로도 당연히 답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를 왜 그럴까를 찾아내고 바꾸고 개선하고 새로운 강의 방법을 만들어보고 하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들었고 이제는 가르치면 거의 다 답 나오고요. 그리고 그게 좋다라고 생각하신 거는 정말 뭐 과학적인 이유가 있거나 논리적 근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그게 제일 편하니까 답이라고 믿고 싶은 거 아니었습니까? 그죠? 그런 데서는 답 안 나옵니다. 마치 약장수한테 속는 거랑 똑같은 거죠. 자, 보시면은 가끔 독학해도 되는 재능들이 그런 걸 듣고 잘 되는 경우가 있지만 강의덕으로 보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혼자 해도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진짜 효과 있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 자, 시작할게요. 뻔한 얘기니까 빠르게 설명하고 본론으로 갈 거예요. 이거는 본론 아니에요. 본론 아닙니다. 일단 자료 활용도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매번 선생님 그림을 따라 그리고 그거를 벗어나면서 제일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결국 창작 그림을 가는 핵심 원리가 자료 활용도고요. 그냥 제 채널에서 자료 활용도 검색하시면 영상 나와요. 이거 한번 보시고 선 느낌 맞추시고 그리고 인체 곡선 맞추시고 앞뒤 만드시고 옆에서 보는 거 없죠? 이렇게 딱 지금 카메라상으로 딱 구십 도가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볼 일은 거의 없어요. 약간이라도 이렇게 되거나 약간이라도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앞뒤로 약간이라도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짧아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짧게 그려라. 내가 생각한 그림 길이보다. 그것은 몸통부터. 선 느낌, 자료의 규칙성 발견하는 거. 그러니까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그려도 잘 그리시는 분들 기준이에요. 무의식적으로 막 그려도 어디는 두껍게 그리고 어디는 진하게 그리고 어디는 옅게 그리고 그래요. 어느 정도의 규칙이 있어요. 어느 정도의 규칙이. 그 규칙만 따라가셔도 돼요. 그리고 앞뒤 만들기 이야기했고 인체 곡선 만들기 T 얘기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몸통부터 움직이는 거 어, T를 기반으로 해서 어, 어깨 척추 방향 변, 변화를 주시고 어, 죄송해요. 다시 이쪽 인체 곡선 가서 T도 T지만 항상 일자로 엮지 않는다. 곡선으로 엮는다. 이거는 일부분도 그렇지만 전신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쓸수록 좋습니다. 뭐 유도리 있게 해도 되고요. 이 내용들은 딱딱이에 있어요. 인체 딱딱이. 제 채널 인체 딱딱이 검색하시면 잘 정리해놨습니다.
요런 것들을 하시면 돼요. 별 내용 없어요. 별 내용 없는데 요것만 잘 하셔도, 물론 뭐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원리 같은 것도 더 배우셔야겠지만 요런 것들 금방 합니다. 요 그림 그리던 학생 요 그림 그려왔어요. 이거 저 전혀 이 주제 하는지도 몰랐고, 저는 자율 주제를 매번 주거든요. 학습 원리만, 학습 원리하고 이론만 주고 그냥 자율 주제를 한 번씩 시키거든요. 이거 이틀인가 해서 가져온 거예요, 이게. 여기서 여기로 딱딱한 거 많이 변했죠. 율동성 생기는 거 보이시죠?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줘요. 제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팔 해갖고 율동성 생기죠. 자, 이렇게 해서 인체 그려서 이런 거 안 합니다. 저 진짜 이 영상에 있는 그런 거밖에 설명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오는 거고, 선 느낌 맞춰온 거 보이죠? 이거 아마 잘라서 웬만한 국내 프로 작가분들 스케치한 거랑 비교해 보셔도 아실 텐데 별 차이 안 납니다. 아, 이틀 뒤에 해왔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냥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자꾸 본인이 뭐 생각하고 뭐 막 듣고 새로운 거 하고 막 이런 걸 못하고, 또 사고력, 논리력 당연히 중요합니다. 요거 키우는 훈련도 당연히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걸 들었을 때 이게 뭔 소린지 이해가 돼요. 이게 이해, 이거를 잘 못, 흡수를 못 하시고 계속 따라 그리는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논리력이 떨어지면서 여기서 무엇을 유추해야 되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강의가 안 먹히게 되는 과정이 돼요. 그래서 이론이 먼저가 아니라 논리가 먼저다라고 계속 이야기 드린 겁니다. 이론 백날 해도 이해했다고 착각해버려요. 이해를 못했다고 느끼면 진짜 괜찮거든요. 그럼 다시 보고 다시 해석하면 되는데 이해를 했다고 착각해버려요. 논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그래서 논리부터다라고 하는 거고. 아무튼 충분히 되니까 이 내용들 한번 접해보시고, 다음 내용은 제가 했던 방금 얘기들 맨날 하던 그 얘기 맞습니다. 또 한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이게 답이니까. <laughs> 이게 답이니까. 여러 분야의 유튜브 강의들을 듣습니다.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저는 돈 내고 강의 진짜 많이 들어요. 다양한 분야에. 제가 호기심이 있는 것도 있고 제 강의에도 도움이 돼서 듣는 건데, 항상 그런 유튜브 강의들을 쭉 보다 보면 댓글에 늘 달리는 게 뭐냐면 왜 맨날 똑같은 소리 하냐예요. 되게 많이 보는 음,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진리가 매번 달라지는 게 더 이상하지 않겠어요? 진리는 이건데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하겠죠. 매번 가르쳐 드리는 게. 강조하는 거기도 하고. 대체로 그 강의들을 추적해보면, 그래서 이분들 유튜브를 봤다가 막 유료 강의도 한번 제가 들어보고 그래요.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이 또 보이니까. 또 결국 그 내용을 숙달해서 조용히 성장한 사람들과 제대로 하지 않고 심리적 요인으로 했다고 착각하게 돼요. 그래서 강의 영상을 너무 많이 보는 게 좋지가 않아요. 심리적으로 영상만 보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공부했다고 착각이 많이 돼요. 체감상 공부한 것처럼 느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봤다고는 느끼고 도파민 때문에 새로운 내용을 기대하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내용이 있을 거라고 들어갔는데 왜 또 똑같은 말을 하냐라고 어, 의견을 전달하게 되는 거죠. 그런 댓글을 쓰는 사람과 조용히 숙달하는 사람 두 부류로 좀 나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제대로 안 하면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시간 더하고 시간만 날리고 더 하기 싫어져요. 시간이 갈수록 더 하기 싫어집니다. 왜냐면 뇌가 알아요. 내가 이거를 열 번 반복했는데 성취가 안 나왔어. 삼 년을 했는데 성취가 안 나왔어. 뇌가 아는 거야. 그러니까 더 안 해야 된다라고 얘가 판단하는 겁니다. 이성적 판단이 아니에요. 그게 절대로. 그러니까 그게 뇌가 이거 할 필요 없어라고 사인을 보내기 전에 어떻게든 조그만 성취라도 만들어야 돼요. 이게 인간의 역량이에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성공하시는 분들이 이걸 잘해요. 제대로 성장하지 않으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 하기 싫고요. 다음 주, 다음 달, 내년은 더더욱 죽도록 하기 싫어서 꾸역꾸역 반복하게 됩니다. 점점 점점. 이거 경험하시죠, 다들. 의욕이 안 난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두뇌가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시간만 때우고 시간만 때우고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되는 거예요. 점점. 본인만 괴롭히면서 해야 돼 하면서 막 자책하죠. 그러니까 본인이 아무 성취를 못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하고 싶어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되게 재밌어요. 괴로운데 재밌어. 이게 돼요. 보통 다 그래요. 흥미로워요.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뭔가 바뀌어나가니까. 작더라도. 그걸 체계적으로 내가 스케줄을 짜고 내가 무엇을 바꿀지를 계획하고 바뀐 것을 작게 눈으로 확인하고 다음 계획을 또 세우고 이거 진짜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림 잘 내는 학생치고 이게 안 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제가 많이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취가 없는데 지속하는 인간은 단언코 없습니다. 없어요. 과학적으로도 없는 게 맞아요. 불가능해요. 근데 성취가 없는데 아, 나는 왜 이 모양이니까 쓰레기야. 더 열심히 해야지 막 이러잖아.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인간으로서 가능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케어해주는 게 제가 가르치는 에코아틀리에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아, 당신이 그림을 지속하지 못하는 이유는 빠른 시일 내에 성취를 계속 만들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긴 시간 공부하러 들지 말고요. 이거 바보들이 하는 겁니다. 이거. 긴 시간 공부하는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최대한 빨리빨리 성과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필요해요. 그리고 짧게 공부하고 대신 제대로 해서 변화를 만드는 게 우선이다. 우리 채널 재미없고 어려운 소리만 합니다. 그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성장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대로 짚기 위해서 그렇고요. 조회수보다 이게 더 지금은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저는. 그러니 성장을 위한 시간은 꼭 만드세요. 네, 기억합시다. 게으름은 성향보다는 지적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본인이 어, 계획을 수립하고 그 거기서 성취를 얻고 인내하고 나를 통제하고 스트레스가 와도 그거를 제어하고 건전하게 풀, 건강하게 풀고 이 과정들이 다 두뇌의 능력들이에요.
그냥 성격 같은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그걸 꼭 인지하시고, 내가 그게 잘 안 되면 어, 나 지적 능력이 조금 떨어져. 이게 조롱하려고 놀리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인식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인지. 그럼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접하셔야 됩니다. 유튜브는 이런 데 쓰는 거예요. 이런 전문가분들을 만날 수 있는 되게 좋은 수, 수단이거든요. 그래서 각자 다 다르잖아요, 증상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내 증상들을 이 메타인지가 또 이때 중요해. 결국 논리력, 메타인지 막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 내가 내 상황을 모르면은 <laughs> 답이 안 나오니까 그래. 아무리 알려줘도. 아무튼 메타인지를 좀 발휘하셔야 되고, 메타인지가 안 되면 메타인지에 관련된 내용도 한번 보시고, 내가 어떤 상황인지 알았, 알았다면은 어떤 성향 때문에, 어떤 능력 때문에, 어떤 능력이 부족해서 게으른 상황인지 파악하고 그 부분을 케어해서 빠른 성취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 백날 가도 안 되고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하기 싫어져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가르쳐드린 거 여러 가지 있잖아요. 요 영상, 관련된 영상들 하나씩만 보셔도 되니까 해보고 내 그림에 적용해서 최대한 해, 결과를 만들어 보시고, 이런 거 보여주면 또 이런 거 따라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안 보여드리는 게 자꾸 따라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따라하고 싶어서 그래요. 따라하면서 뭔가 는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절대 아니고요. 그건 되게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시고 이론을 어, 논리력을 가지고 유추하고 추론해서 내 답을 찾아내는 과정을 만드셔야 됩니다. 반드시. 네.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밝게 해주는 거는 시간을 많이 쓰고 복종하고 암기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별로 안 쓰고 암기를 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내용들, 시간을 쓰지 않고 암기하지 않고 다른 능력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는 게 좋아요. 그게 인생에서 실제로 많이 다가오는 문제들의 유형이거든요. 그런 것들, 그림 공부도 사실 똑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그림 공부에서 암기라고 해봐야 얼마 안 된다. 해부학 정도고요. 해부학 외에도 좀 있지만 많지 않습니다. 이거 갖고 실력 안 갈려요. 걱정하지 마시고 암기 외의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